안녕하세요. 남양주에 위치한 천관 장군보살 명지암입니다. <clears throat> 지난번에 용띠, 뱀띠까지 말씀드렸고요. 오늘은 이제 말띠, 양띠를 할 차례예요. 말띠는 이제 먹고 사는 거에 이제 열정을 쏟는 것도 좋지만, 이제 이건 좀 연세가 좀 이렇게 사회생활 좀 하시는 분들의 이제 하나인 거예요. 그런데 사춘기 아이들이 있다면 한 번쯤은 들여다봐야 하는 시기예요. 특히 이제 17살, 입시를 앞두고 있는 친구들이 있잖아요. 근데 요 친구들이 지금 마음이 싱숭생숭해요. 어려도 삼재 바람은 좀 타거든요. 올해 출삼재 나가는 삼재잖아요. 그래서 이제 갑자기 친구가 생긴다거나, 그것도 이제 남자애들은 여자친구, 여자애들은 남자친구. 그리고 이제 친구들 따라 강남 간데 그 미성년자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냥 뭐 도수 낮은 술을 뭐 한 잔을 하고 들어온다거나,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은 그냥 거쳐가는 시기인 것 뿐이에요. 그리고 친구를 너무 좋아서 바깥으로만 돈다면 그건 문제가 되겠죠. 그쵸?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부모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컨트롤 하느냐인데, 옛날이랑 많이 틀립니다. 우리 세대 때 자랐던, 그리고 우리보다 밑에 세대 때들 자랐던 그런 시대하고는 많이 틀려요. 요즘 애들은 시험 끝나면 어디 가느냐? 노래방 가서 뒤풀이 해요. 그러니까 <laughs> 요즘 애들한테 조금 맞춰서 들어가는 것도 괜찮아요. 그런 식으로 하시는데, 이제 엄마, 아버지, 부모님이 너무 채근을 해도 안 되고 또 너무 풀어놔도 안 돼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너무 또 무방비 상태로 그냥 네가 알아서 해라는 식으로 관심을 또 너무 안 둬도 안 되겠죠. 사춘기 아이들이다 보니까. 그래서 그거는 좀 염두에 두시고, 어? 뭐 다 그렇겠지, 뭐 안 할 거야, 뭐 너는 괜찮을 거야, 뭐 내 새끼는 뭐 안 그럴 거야, 이거는 없어요. 그리고 그 중에 착한 아이들도 있고 공부만 파는 아이들도 있고, 그리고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될지 딱 목표를 정해서 가는 아이들도 있고, 그렇지만 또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아니란 생각은 하시면 안 돼. 그리고 아니란 생각을 딱 하는 순간 내 자식은 이미 병들고 있다는 거, 그것만 좀 제일, 뭐 다른 말띠들은 좀 그런데 이 병오생이 아니고 임오생 말띠, 17살 임오생 말띠들이 요즘에 조금 이제 하반기에 들어가면서 출삼재 바람을 좀 슬슬 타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것만 좀 <clears throat> 잘 좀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양띠 들어갈게요. 주변의 관심은 나를 흥분되게는 하지만 주변에서 이제 일어나는 일들이 그냥 지나치면 구설이 생겨요. 왜? 내가 무언가 간섭을 조금 하기는 해야 되는데 그냥 적당한 간섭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까지만 딱 하시고, 그리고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과하면 내가 앞으로 일을 추진해 나가고 내가 성공할 수 있는 방향에서 처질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야. 적당한 선에서만 하셔야 돼. 너무 깊숙이 개입을 한다거나 너무 그렇게 막 파고들어서 정말 내일처럼 서둘러서 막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. 그렇게 하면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. 그래서 주변 인간관계 일단 정리하시고, 그리고 내 주관을 또렷하게 좀 세우셔야 돼요. 그래야지 내가 살 수 있어요. 안 그러면 살 수가 없습니다. 어? 그러면 이제 내가 아무래도 좀 뭔가 좀 챙겨놔야 되는 거, 내가 조금 이렇게 주변을 살펴봐야 되는 거, 이런 것들을 좀 자세히 좀 살펴보시고, 지금도 요번 달도 마찬가지예요. 주변을 좀 살펴보실 시기예요. 그렇게 해서 내 금고 상황은 어떤지, 내 재정 상태가 과연 이 상태면 하반기 잘 넘기고 내년까지 준비를 할 수 있는지 그거 잘 지켜보시고 그거 잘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고 나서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